우리는 매일 밥상을 마주합니다. 밥과 국, 그리고 몇 가지 반찬. 너무나 익숙해서 한 끼의 의식이라기보다 숨 쉬듯 자연스러운 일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익숙함 속에 숨어있는 함정을 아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몸을 지켜줄 것이라 믿고 오랫동안 반복해온 습관이 사실은 건강을 서서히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의사로 일하면서 저는 늘 비슷한 질문을 받습니다. 환자분들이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특별히 기름진 음식을 즐겨 먹는 것도 아니고 술이나 담배도 멀리 했는데 왜 이런 병이 찾아왔느냐는 질문입니다. 그럴 때마다 저 역시 마음이 무겁습니다. 우리 식탁은 전통과 가족의 정으로 채워져 있지만 동시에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한 위험도 함께 쌓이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단순한 영양의 문제가 아니라 오랜 습관 속에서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왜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이야기를 듣다 보면 여러분이 밥상과 겹쳐지는 장면이 떠오르실지도 모릅니다. 저는 몇 해 전 외래에서 만난 환자 한 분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육십 대 후반의 남성이었는데 평생 큰 병 한 번 없이 건강하게 살아오셨다고 했습니다. 운동도 꾸준히 했고 술과 담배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속쓰림과 체중 감소가 눈에 띄게 나타났고 검사를 진행한 끝에 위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환자분은 납득하기 어려워했습니다. 늘 집밥만 먹었고 특별히 몸에 해로운 음식을 찾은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식습관을 자세히 들어보니 매 끼니마다 빠지지 않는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소금에 절인 젓갈과 장아찌였습니다. 젓가락이 늘 먼저 가던 반찬이었고 반세기 넘는 세월 동안 하루도 빼놓지 않고 드셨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다른 동료 의사가 경험한 이야기도 떠올립니다. 늘 건강검진에서 큰 이상이 없던 한 여성 환자가 있었는데 어느 해 갑작스럽게 대장암 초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녀 역시 패스트푸드를 거의 먹지 않았고 늘 전통적인 가정식을 고집했습니다. 하지만 진료 기록을 살펴본 동료는 한 가지 공통점을 짚었습니다. 늘 짭조름한 반찬이 밥상에 자리 잡고 있었고 심지어 건강을 지킨다고 믿으며 더 자주 챙겨 먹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 사례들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문제는 특별한 음식을 먹었느냐가 아니라 너무나 평범해서 경계조차 하지 않았던 반찬에 있다는 점입니다. 그것이 오랜 세월 쌓여 몸에 영향을 주고 결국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이 의학적으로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밥상에서 만나는 반찬들은 대체로 익숙하고 안전하다고 여깁니다. 김치, 젓갈, 장아찌, 볶음 반찬 같은 것들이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런 음식들이 반복적으로 몸속에 들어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는 잘 모릅니다. 문제는 바로 이 익숙함 속에 있습니다. 짠맛이 강한 음식은 입에서만 자극을 주는 것이 아니라 위와 장의 점막에도 직접적인 상처를 남깁니다. 상처는 곧 세포의 회복 과정을 불러오고 이 회복 과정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 세포가 비정상적으로 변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리고 이 과정이 누적되면서 결국 암세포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이 여러 연구에서 보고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발효와 저장 과정에서 생겨나는 아질산염, 고온, 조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벤조피렌 같은 성분들은 모두 세포의 디엔에이를 직접 공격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물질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아무렇지 않게 매일 먹으면서도 실제로는 몸속에 작은 불씨를 키우고 있을 수 있습니다. 통계적으로도 암 발병과 식습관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이미 특정 전통 발효식품과 가공식품을 암 위험 요인으로 분류했고 국내 보건당국 또한 짠 음식 섭취를 주요 관리 항목으로 지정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의 식탁은 여전히 짠맛과 저장 음식 위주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결국 가장 큰 문제는 이런 위험이 단기적으로 드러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오늘 먹었다고 내일 곧바로 문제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수십 년간 무심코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검진 결과지를 통해서야 그 누적의 무게를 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원인을 구체적으로 이해하는 일입니다. 왜 이런 반찬들이 세포에 영향을 주는지, 어떤 기전을 통해 몸을 변하게 만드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반찬이 위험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은 충격적이지만 다행히 방법은 있습니다. 생활 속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염분 줄이기입니다. 간을 절반으로 줄이는 것만으로도 위와 장에 가는 부담은 크게 줄어듭니다. 김치를 담글 때 소금을 덜 넣고 국이나 찌개는 국물보다 건더기를 중심으로 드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밍밍하게 느껴지지만 이 주 정도 지나면 혀가 새로운 맛에 적응합니다.
두 번째는 발효와 저장 음식 관리입니다. 김치나 젓갈은 오래 두고 먹기 위해 만든 음식이지만 지나치게 묵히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보관 기간을 달력에 적어두고 일정 기간이 지나면 과감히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 보관은 기본이고 청결한 상태에서 담가야 유해 성분의 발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조리법의 변화입니다. 기름을 여러 번 사용하지 말고 굽거나 튀기기보다는 찌기와 데치기를 생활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볶음 반찬 대신 데친 나물을 참기름과 깨소금으로 무치면 발암 물질 발생을 줄이면서도 충분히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보완 음식 섭취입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 그리고 섬유질이 많은 해조류와 잡곡은 몸속에 들어온 발암 물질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브로콜리, 양배추, 마늘, 베리류는 세포 손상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밥상에 늘 채소 반찬을 곁들이는 습관은 예방의 핵심입니다. 다섯 번째는 정기적인 검진과 자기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기입니다. 소화불량, 속쓰림, 체중 변화 같은 작은 신호를 가볍게 넘기지 말아야 합니다. 정기 검진을 통해 조기에 발견한다면 치료 가능성은 훨씬 더 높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익숙함에 안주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매일 먹던 반찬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전하다고 믿는 것이 아니라 조금은 낯설게 바라보고 바꿀 수 있는 부분부터 바꾸는 것입니다. 그렇게만 해도 밥상은 암세포를 키우는 환경이 아니라 몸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이런 변화를 실천했을 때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또는 반대로 실천하지 않아 후회하게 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두 부류의 환자를 자주 만납니다. 같은 나이대 비슷한 생활을 했던 분들이지만 식습관의 작은 차이가 결과를 극명하게 갈라놓곤 합니다. 한 환자분은 칠십 대 초반 여성으로 몇 년 전 위염 진단을 받은 뒤로 식습관을 바꾸셨습니다. 김치는 덜 익었을 때만 소량 드시고 짠 국물은 아예 줄였으며 볶음 반찬 대신 데친 나물 위주로 식탁을 꾸렸습니다. 처음엔 가족들이 불평을 했지만 일 년이 지나자 모두가 새로운 맛에 익숙해졌습니다. 그 결과 위내시경에서 염증이 눈에 띄게 줄었고 소화불량 증상도 크게 호전되었습니다. 그분은 늘 말씀하십니다. 조금만 늦었더라도 큰 병으로 이어졌을 것 같다고요. 반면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육십 대 후반의 남성 환자는 건강검진에서 고위험 용종이 발견되었지만 별다른 자각 증상이 없다는 이유로 생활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의사의 권고에도 여전히 짠 장아찌와 젓갈을 즐겼고 기름진 볶음 반찬도 줄이지 않았습니다. 이 년 뒤 다시 검사를 받았을 때는 이미 대장암 초기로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치료가 가능했지만 환자와 가족 모두 큰 후회를 남겼습니다. 이 두 사례는 같은 메시지를 전합니다. 생활 속 작은 선택이 결국 몇 년 뒤 건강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실천한 사람은 몸이 달라졌고 외면한 사람은 병으로 대가를 치렀습니다. 우리는 늘 매일의 선택 앞에 서 있습니다. 바로 그 선택이 암세포를 키울 수도 꺼뜨릴 수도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의 내용을 정리하며 왜 지금부터라도 밥상을 바꿔야 하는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매일 밥상에 오르는 익숙한 반찬이 어떻게 세포에 상처를 주고 결국은 암세포가 자라기 좋은 환경이 될 수 있는지 이야기했습니다. 짠맛, 오래된 발효와 저장, 반복되는 기름 조리, 그리고 오랜 습관의 누적이 몸속에 어떤 결과를 남기는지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걱정만 할 필요는 없습니다. 밥상은 우리를 아프게 만들 수도 있지만 반대로 든든한 방패가 되어 평생을 지켜줄 수도 있습니다. 간을 조금 줄이고 조리법을 가볍게 바꾸고 채소와 과일을 곁들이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몸은 달라집니다. 정기 검진으로 스스로를 지켜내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저는 늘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의 선택이 내일의 건강을 만듭니다. 오늘 밥상 앞에서 내 몸을 위한 한 번의 선택을 하신다면 몇 년 뒤 여러분은 아마 이렇게 말할 겁니다. 그때 시작하길 정말 잘했다고요. 여러분의 밥상은 오늘도 가족의 사랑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 건강까지 담아내신다면 앞으로의 삶은 훨씬 더 든든해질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건강한 백 세를 위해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